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상계엄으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고 했다가 공분을 일으켰던 윤석열 대통령의 책임 전가가 오늘은 더 심해졌습니다. 난데없이 국회에 총을 들고 간 군인들이 시민들에게 폭행을 당했다며 시민들 탓을 하고 누명을 씌운 건데요. 또 과거 자신이 국회에 갔을 때 야당이 환대해주지 않았다며 말도 안 되게 야당에 책임을 돌리기도 했습니다. 첫 소식 조희원 기자의 보도입니다.
자신의 탄핵심판 칠 차 변론에 정장 차림으로 나온 윤석열 대통령. 지난 변론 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고 말했다 비판이 쏟아진 걸 의식한 듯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란 프레임으로 만들어낸 체포, 누구를 끌어내는 일, 그런 일이 전혀 일어나지 않았고 국민들에게 군인들이
그런데 대뜸 폭력을 행사한 건 군이 아니라 시민들이었다며 화살을 돌렸습니다.
전혀 없고 오히려 계엄 상황에서 경비와 질서 유지를 하러 간 군인들이 오히려 시민들한테 폭행을 당하는 그런 상황이었다는.
윤 대통령 측 대리인도 거들었습니다. 특전사 열여섯 명이 부상을 입었다고도 주장했습니다.
철수하면서 지대장이 여단장님, 저도 많이 맞았습니다 라며 웃자 그래 고생했다 라고 하여 오히려 시민들에게 얻어맞은 지대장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평화로운 계엄군 주장을 반복하면서 계엄을 막은 시민들 탓을 하고 있는 겁니다. 검찰은 윤 대통령 공소장에 계엄군은 국회의원들의 비상계엄 해제 의결을 방해하려다 시민 저항을 받았다고 적시했습니다. 국회 사무처도 계엄군이 국회 본회의장에 난입하려는 과정에서 이를 저지하려던 국회 사무처 경호기획관실 직원 열 명 이상이 부상을 입었고 시설, 설비, 집기가 파손돼 육천육백만 원 상당의 물적 피해도 발생했다고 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또 야당 탓을 들고 나왔습니다.
제가 국회 예산안 기조연설을 하러 가면 아무리 미워도 그래도 얘기 듣고 박수 한번 쳐주는 것이 대화와 타협의 기본인데, 제가 저 취임하고 갔더니 의사당에 들어오지도 않아서 여당 의원만.
국회 탄핵소추위원단은 환대하지 않으면 총 들고 국회에 쳐들어와도 되느냐고 꼬집었습니다. 엠비씨 뉴스 조희원입니다.